자, 오늘 시장에 뭐 전반적으로 종목들은 하락 출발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뭐 우리가 보유 종목 자체가 뭐 줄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크게 부담은 없고요. 전일 오후장에 편입하고 넘어온 종목들 어, 오전에 조금 변동성 걸리면 수량을 늘릴 생각입니다. 일단 제이씨현 시스템은 전일 매수 못하신 분들은 매수하시면 되겠죠. 어, 우리가 매수했던 매수가 다시 내려온 거니까 어, 다시 매수하시고, 한진칼은 살짝 눌렸으니까 이것도 뭐 마찬가지로 어제 매수 못하신 분들은 매수가 가능하게 오전장에 좀 빠져줍니다. 조금씩 더 사는 거는 오전 분위기 보면서 할 거예요. 자, 힘들. 자, 제이씨현 시스템은 이거 한 번 더 매수하세요. 좀 밑에 이렇게 깔려있는 거 이거 쭉 체결시킬 때 같이 좀 체결 좀 시켜볼게요. 음. 아무튼 제이씨현 매집 다시 해보고요. 어, 수량을 늘리는 거니까 어제 일 차만 했잖아요. 오늘 좀 더 늘리시고 한진칼 매수하시고, 어, 어저께 매수하신 분들 조금씩 더 쓰세요. 한진칼도 뭐 많이 더 사지 말고 어제 매수한 거에 뭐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상 어, 매매를 더 해보세요. 수량을 좀 더 늘려보겠습니다. 에스, 어, 이거 한진칼도 한진칼도 수량을 조금씩 늘려보겠습니다. 한 종목만 더 해보도록 합시다. 어, 단타로. 자, 오픈베이스를 일 차 매수만 좀 해볼게요. 일 차 매수, 님들. 이따가 상황 봐서 더 산다는 뜻입니다. 오픈베이스를 어, 여기 뭐 천칠백 원대 전후에 꺼내서 해가지고 무리하지 마시고 일 차 매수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은 좀 저가를 갱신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신저가가 납니다. 옆에 시장 차트도 같이 있으니까요. 요것도 같이 보세요. 음, 요 자리가 깨졌죠 지금. 음, 시장 지금 주변 환경이 너무 안 좋으니까 오늘 하락 종목 개수 천백삼십육 개, 코스피 칠백오십육 개, 코스피 상승 종목 개수 팔십 개, 음, 코스닥 상승 종목 개수 백삼십 개. 그러니까 상당히 지금 뭐가 하락 압력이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시면 안 되는 장이야. 적당선에서, 그렇다고 뭐 쫄아서 매매 못하고 이러지 마시고 매매를 정상적으로 하긴 하되 강세장에서 매매하는 것처럼 매우 공격적으로 매매하기는 어렵다. 그건 해임들이 각자 알아서 조율을 하면서 매매하시면 됩니다. 시장 환경에 맞춰서. 그리고 마침 우리가 어제 포트를 rebalancing 해놔서 뭐 종목 개수가 많이 없습니다. 딱 요 정도까지만 일단은 오전에 어, 해놔도 될 것 같아요. 어. 자, 제이씨현 시스템. 자, 제이씨현 시스템. 제이씨현 시스템 절반 정도는 플러스권에서 매도를 하세요. 플러스권에서. 뭐 치고 나올 때. 밑에서는 안 팔아. 음, 밑으로는 매도 안 합니다.
누가 사주는 애가 있어 지금. 자, 그리고 형님들 인선 이엔티는 어, 혹시 모르니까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현금화 했다가 이따가 다시 사더라도 그렇게 합시다. 인선 이엔티 한 종목만 현금화를 좀 해놓고 하나 정도만 빼놓고 발 빼놓고 시장 분위기 좀 지켜보겠습니다. 음, 내일이든 다음 주든 분위기 좀 보면서 다시 매매해 볼 테니까 시장이 너무 많이 빠지면 버티던 애들도 같이 빠지게 됩니다. 자, 제이씨현 시스템 올라오죠? 제이씨현 시스템은 지금 플러스권 차고 나올 때 절반만 차익하겠습니다. 절반만. 조금 전에 매수한 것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음, 비중이 좀 늘었거든요. 그래서 어, 감안해서 절반 정도만 매도를 해놓고 나머지는 조금 더 볼게요. 지금 흐름 이 장에서 지금 올라오는 거 보니까 뭐 지금 더 붙이려고 할 겁니다. 음, 분명히 더 붙이려고 할 거예요. 팔자가 많은 장에 이렇게 끄집어 놓는다는 거는 이게 일반 개미들이 하는 게 아니에요, 힘들. 조금 급격하게 빠지는데 아, 생각보다 조금 더 많이 빠지네요. 또 지금 갑자기 나온 뉴스긴 하기 때문에 어제 뭐 새벽 중에 있었던 뉴스가 아니라 우리 장 시작 전에 나온 뉴스라 가지고 일단 우리 시장이 가장 먼저 지금 이 뉴스를 반영하고 있는 건데요. 정확하게 미사일이 어디로 떨어졌고 이런 거 지금 구체적으로 나온 거 없잖아요. 지금 피해가 뭐고 이런 거 없거든요. 일단은 위험 회피 어, 관련해서 매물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하지만 저는 굴하지 않고 매매하겠다. 뭐 안되면 손절매 하는 거고. 네, 정신없지만 하세요. 제가 앞에서 진두 지휘하고 있으니까. 제이씨현 시스템은 지금 뭐 이렇게 잘 올라 누가 사주잖아요. 이런 장에 사고 있다는 거는 무슨 말이겠습니까? 이런 장에 이거 보내겠다는 거예요, 누군가가. 어? 이게 일반 개미들이 위로 따라가는 게 아니잖아. 나머지 절반 정도는 좀 고가 매도 할 테니까요. 솔직히 장 좋으면 안 팔아요, 힘들. 장 좋으면 오전에 이렇게 흔들리지도 않았을 거고, 근데 장이 이 모양이니까 굉장히 제가 극보수적으로 지금 매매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제이씨현 시스템 흐름 괜찮아지고 있고, 음. 제이씨현은 우리 목표가가 어떻게 돼 있습니까? 형님들, 직장인들. 아, 지금이네. 아, 자, 이거 분할 차익 하세요, 형님들. 제이씨현 시스템 좋습니다. 오늘 같은 장에 한 그래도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 나오겠네. 오전에 한 마이너스 삼, 사 퍼센트에서 샀으니까, 그죠? 응. 좋습니다. 제이씨현 시스템 분할 차익 들어가세요. 조금 더 보실 분들은 본인의 매수가가 마지노선으로 삼고 보시면 되고. 아시겠죠, 님들? 제이씨현 시스템 오늘 같은 장에 치고 나가니까 끼가 확실하게 있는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어, 어디까지 갈지 저도 모릅니다. 저는 일단은 다른 종목들 체크 좀 하고 있을 테니까요. 음. 일단 우리 햄들이 지금 뭘 보고 계시면 되냐면 지금 이걸 보는 거예요. 이거 햄들. 저는 이 차트를 열어놓고 보고 있습니다. 음? 지금 장 시작하고 아홉 시니까 아홉 시부터 현재까지 유가가 이만큼 올랐거든요. 근데 반영은 장전에 다 된 거야. 그래서 만약 유가가 현재 이하로 조금 빠지기 시작하면 지수가 다시 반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유가 차트를 열어놓고 시장을 보면은 조금 더 시장에 대한 판단을 명확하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유가가 크게 이제 오르지는 않고 있어요. 이 정도 선에서 방어가 되고 있으니까. 하, 자, 제이씨현은 진짜 오늘 끼가 있죠. 확실히 끼가 있는 놈인데 매도 잘들 하시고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자, 오픈베이스가 조금 더 빠졌는데 시장 빠지니까 덩달아서 이제 오전에 팔자 물량 참고 있던 팔자 물량이 우르르 나오는 건데, 오픈베이스도 조금씩 더 사보세요. 이런 자리에서 여기 요 구간에서 한번 조금 더 사봐. 오전에 매수하신 분들 오픈베이스 조금 더 매수하세요. 수량을 좀 늘리세요. 오픈베이스. 오픈베이스도 아까 제이씨현 매집했던 것처럼 지금 이렇게 해서 더 수량을 늘려. 단가를 아무튼 이렇게 맞춰봐. 어, 마이너스권으로. 물량이 뭐 쏟아지고 있으니까 나오는 거 그냥 받아보면 될 것 같고, 어제 데이터 솔루션하고 같이 엮였던 종목이긴 해요. 어, 데이터 삼 법 관련해서 우리가 어제 데이터 솔루션을 매매했었는데, 일단 어저께 여기는 이익 실현이 나온 종목이에요. 이렇게 물량이 터졌잖아요. 근데 어, 제 판단에 물량을 다 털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뭔가 액션을 취해질 거라고 생각되니까 어, 요거 지금 내려올 때는 좀 받아주고, 어, 그리고 나서 한번 분위기 보겠습니다. 어. 어제 이렇게 물량이 나온 종목인데 어, 시세가 끝났다고 보여지진 않는다. 다시 끌고 나올 걸로 보여지니까 정신이 없죠. 이런 장은 좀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어, 집중력을 좀 요하고, 저도 지금 예민하게 지금 시장을 보고 있으니까 또 이런 장도 있다 생각하세요. 주식이라는 게 어떻게 항상 편안하게 매매하겠습니까? 다만 이 지정학적 리스크라고 하는 부분들이 시장에서 얼마큼 영향을 줄 것이냐에 대한 거는 정말 뭐 진짜 전면전으로 가거나 그러면은 뭐 한 뭐 이, 삼 주 빠질 수도 있겠죠. 어? 하락 국면으로 진행됐다가 돌릴 수 있는데, 그것이 시장의 트렌드를 바꾸지 못한다고 힘들. 그것만 알고 계세요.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 맥을 아는 사람들과 모르는 사람들의 차이. 당장 어? 북한에서 전쟁이 터져가지고 그렇다 그러면은 얘기가 다를 수 있는데, 뭐 우리나라랑 먼 미, 저쪽 나라잖아요. 뭔 걱정입니까? 네, 알겠습니다. 아, 시장이 좀 편안해야 우리도 매매를 편안하게 할 텐데, 우리 회원님들이 마음이 이렇게 편하진 않으실 거예요. 아무리 뭐 제가 앞에서 있다 하더라도 시장이 이렇게 변동성 걸리고 이러면 편하겠습니까? 어렵죠. 근데 어찌됐든 간에 조금 잡음은 있을 것 같습니다, 힘들. 어, 지금 이란에서 액션을 취했고, 또 오늘 미국에서 또 액션을 취할 거고, 당분간은 이쪽 관련주들도 계속 관심을 가져긴 해야 돼요. 어제 우리 매도했던 뭐 제이씨케미칼 같은 애들, 에코바이오 뭐 이런 종목들, 흥구석유 우리가 매도했습니다만 뭐 주가가 쉽게 어 여기서 바로 꺾이진 않을 거로 보여지고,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도 사실 어저께가 타이밍이었는데 조금 아쉽게 됐네요. 이런 종목들도. 음, 오픈베이스는 현재권 일단 절반 이상 날리시고 나머지 조금 더 올라가는 흐름 이용해서 차익하시면 됩니다. 음, 일단 차익 관점이에요.
자, 오픈베이스 잘 올라오고 있고요. 어, 자, 오늘 고가가 여기니까 음, 뭐 이따가 넘어갈지 어쩔지는 모르겠고요. 어, 일단 우리는 수익 실현을 할 거 좀 해놓겠습니다. 음, 수익 폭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힘들. 오늘 수익을 낸다라는 게 중요해요. 오늘 같은 날. 음, 수익 폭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 같은 날 손실 보지 않고 수익을 낸다가 더 중요한 겁니다. 한진칼은 조금 더 기다려 보죠. 한진칼은 플러스 전환까지 되는데 조금 더 기다렸다가 고가 매도 한번 하겠습니다. 한진칼은 욕심을 좀 부려보고, 자, 식사하러 가세요, 님들. 제가 이렇게 타이밍 올 때만 잡아드릴 거니까 식사들 하러 가시고 매도 준비는 하고 계세요, 님들. 매도창 열어두시고 제가 매도하자면 바로 차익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 아까 설명드리다 말았는데 어, 매매를 오늘은 음, 조금 적극적으로 안 하고 그러고 갈게요, 힘들. 음, 한진칼은 그냥 보유할게요. 어, 약간 변동성 걸리다 말았는데 어, 지켜봅시다. 뭐 오른 게 없어서. 참, 이거 이런 뉴스가 또 나오네요, 힘들. 어, 근데 유가는 하락을 합니다. 음, 유가는 하락을 하는 것으로 봐서 이, 이 뉴스는 글쎄 가짜 뉴스일 가능성이 있을 것 같은데, 어, 여러 가지 상반된 뉴스들이 막 여기저기서 지금 막 쏟아지고 있어가지고 음, 무리는 하지 말고, 아니 뭐 유가가 급등을 한다거나 뭔가 변, 어, 나스닥 선물이 움직인다거나 그래야 되는데 아직 뭐 그런 이상 징후는 없거든요. 오늘 그냥 주식을 아예 안 할게요, 님들. 안 살게요. 새롭게 확인하자고. 오늘 밤에 확인해야 되니까 현금 갖고 계셔야 됩니다, 님들. 현금 들고 계세요. 뭐 크게 문제 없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만 그래도 혹시 모르기 때문에 어, 상황은 제가 좀 판, 보고 나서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종가에 사실 종목은 준비는 해왔는데 굳이 뭐 해야 되나 생각이 드네요. 좀 확인을 하고 그리고 나서 뭘 뭐 대응합시다. 한진칼 있잖아요, 힘들. 한진칼. 한진칼도 그냥 매도하고 갈게요. 매도를 하고 가겠습니다. 내일 다시 삽시다. 사십육 분인데 한진칼을 그냥 매도하고 내일 다시 살게요. 뭐 다 확인하고 매매합시다. 지금 중국 증시도 조금 빠지고 오늘은 리스크를 좀 회피하는 거에 좀 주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힘들. 아니 뭐 별일은 없을 것 같은데 아 좀 신경 쓰이네요. 괜히 뭐 아, 지금 이란 공영방송에서 팔십 명 죽었다 막 이런 뉴스가 있는데 뭐 우리가 직접 내가 본 것도 아니고 음? 가짜 뉴스 같긴 한데 아 리스크는 회피합시다. 어, 뭔지 모르니까 지금. 자, 오늘 그냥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힘들. 안 할 겁니다, 종가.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힘들. 질문 있으면 질문하세요. 지금 다 정리할 거 해놔서 더 할 게 없어요, 제가. 음, 좋대 좋대. 뭐 할 거 없습니다, 이제. 마음을 딱 먹었기 때문에. 음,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